자, 여러분, 비무장지대 디엠지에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남과 북을 가르는 DMZ, 다들 잘 아시죠? 그런데 말이죠. 이곳이 멸종 위기 동물들의 천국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어요? 이 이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땅은 칠십 년 넘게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없으니 자연이 그 자리를 되찾았죠. 이제는 오천 종이 넘는 생물들의 보금자리가 되었답니다. 멸종 위기종인 아무르 표범부터 천연기념물인 두루미까지 다른 곳에서는 보기 힘든 동물들이 디엠지에서는 마음껏 뛰놀고 있어요. 동물들만 있는 게 아니에요. 희귀 식물들과 다양한 생태계도 디엠지에서 번성하고 있답니다. 마치 비밀의 정원처럼 말이죠. 눈에 띄지 않는 곳에 숨겨진 아름다운 자연의 보고. 그러니 앞으로 디엠지를 떠올릴 때 단순한 접경 지역이 아니라 자연이 지배하는 안전한 피난처라는 사실도 기억해 주세요. 누가 알았겠어요? 평화와 생명이 이렇게 예상치 못한 곳에서 꽃피울 줄은 정말 놀랍지 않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생동물을 좋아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더욱 놀라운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